아, 이뻐. 너 누구세요? 정윤우예요? 정준우예요?
장군, 장군이야.
애기가 됐어.
곰돌이죠. 자, 하나, 둘, 셋, 찰카. 포즈차 합니다. 자, 준비. 하나, 둘, 셋, 찰카. 하나, 둘, 셋, 찰카. 하나, 둘, 셋, 찰카. 꽤 그 자세 있을 거예요?
엄마 우유 우유 먹고 싶어.
그래, 윤우 줄게.
우유.
어. 우와. 야, 엄청 기다란 고양이 같다. 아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김치. <laughs> 하나, 둘, 셋, 김치. 됐다. 안녕. 눈 좀 떠봐, 근데. 아, 어? 음.